할렐루야. 오늘 이 거룩한 주님의 날, 주의 전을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부자 되세요. 무슨 부자 되실 거예요? 은혜 부자 됩니다. 돈 많은 부자도 좋긴 합니다. 그러나 은혜의 부자가 더 중요해요. 또 저 브루나이 공화국, 거기 국왕은 차부자예요. 차가 칠천 대나 있대. 그거 언제 다 탈려나 모르겠는데, 여러분 차부자 말고 은혜의 부자, 믿음의 부자, 소망의 부자, 사랑의 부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십일조 헌물 봉헌주일로 지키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매년 일월 마지막 주일을 십일조 헌물 봉헌주일로 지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이걸 깨달았어요. 헌금 때문에 넘어지고 시험에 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헌금 때문에 믿음이 더 성장하고 축복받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헌금 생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 믿음이 좌지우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시곡교회 온 성도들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온전한 십일조와 헌물을 드려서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다 축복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조카를 구하고 오다가 멜기세덱을 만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처음으로 십일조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이란 제목을 정했는데요. 멜기세덱과 아브라함, 첫 번째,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축복했다. 십구 절 읽어봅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믿음의 조상이지요. 이런 믿음의 조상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가 될까? 지금 성경에 멜기세덱 제사장이 등장하는데 구약에는 딱 여기만 나와요. 그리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약에 보면은 히브리서 칠 장 삼 절에 멜기세덱에 대해서 말합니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여러분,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이게 뭡니까 도대체 이 양반? 어? 사람이 아닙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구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가 멜기세덱 제사장인 거예요. 구약에 나타난 예수께서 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 어떤 소식을 듣느냐? 조카가 잡혀갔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조카를 구하겠다고 자기 집에서 키운 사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쫓아갑니다. 삼백십팔 명. 많아 보이나요? 적어 보이나요? 많지요. 어? 저는 목회하면서 예배 인원이 백 명이라는 얘기만 들어도 입이 쪽 벌어져. 이 백 명은 굉장히 큰 숫자예요. 우리 지방에 마흔 교회가 있는데 감리교 마흔 교회 중에서 백 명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교회는 열 교회가 넘지 못합니다. 백 명이라는 숫자는 큰 숫자입니다. 그런데 전쟁터에서 삼백십팔 명은 아주 적은 숫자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쫓아간 적은 어떤 적들이냐? 네 족속이 모인 연합군입니다. 그쪽 병력은 아마 수천 명은 될 거예요. 지금 이 네 나라의 왕들이 모여서 재물을 빼앗고 사람들을 잡아갔는데 그 중에 롯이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한테 이 조카 롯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자기 형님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이 어린 조카가 고아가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롯을 데려다가 키웠거든요. 말만 조카지 사실은 아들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 이 조카가 잡혀갔다는 얘기를 듣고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사병을 데리고 쫓아갑니다. 성경에는 없지만 아마 이 아브라함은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이 병력으로 제가 저 병력을 이기기는 불가능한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 조카를 구할 수 있도록 제게 힘과 지혜를 주세요. 분명히 기도했을 거예요. 삼백십팔 명으로 수천 명을 정면으로 상대하는 건 계란으로 바위치기죠. 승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한밤중에 그들이 술에 취해서 승리에 취해서 깊게 잠들었을 때 기습을 한 거예요. 기습. 그래가지고 이 수천 명 되는 연합군을 쳐부수고 빼앗겼던 재물을 다시 되찾고 자수로 잡혔던 조카도 구하고 돌아왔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조카를 구하고 그리고 많은 재물을 다시 되찾고 돌아오다가 누굴 만났다고요? 멜기세덱 제사장을 만납니다. 멜기세덱 제사장이 말합니다. 당신이 이 싸움에서 이긴 것은 당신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빼앗겼던 것들을 다 도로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곳에 앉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자녀들 잘 키워서 자녀들이 다 출가해서 자리를 잡고 또 내 집을 장만하고 내 밭을 장만하고 지금 이렇게 똥똥거리며 사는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나의 공로도 있기는 해요. 내가 열심히 일했잖아요. 또 열심히 저축해가지고요, 알뜰살뜰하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내 공로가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비하면 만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하셨고 때를 따라 도우셨고 어려움 당할 때마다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셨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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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믿습니까? 아브라함이 저 많은 병력들을 이기고 롯을 되찾아온 게 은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멜기세덱과 아브라함 두 번째, 아브라함은 얻은 것에서 십일조를 드렸다. 이십 절 읽어봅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이기고 돌아올 때까지는 잘 몰랐어요. 그런데 멜기세덱의 말을 듣고 나서 깨닫게 됩니다. 맞아.
내가 저들과 싸워서 이긴 건 내 능력이 아니었어. 하나님의 은혜였어. 내 조카를 구한 것이 내가 지략이 뛰어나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 거예요. 그런 마음이 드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감사한 마음이 생길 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냐? 자기가 얻은 것 중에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성경에 나온 십일조의 시초입니다. 십일조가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중에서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게 그게 십일조예요. 가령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삼백만 원을 벌었다고 하면 그 중에 삼십만 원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그게 십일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뭐 그냥 거저 드릴 수 있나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고 나를 인도하셨고 일할 수 있도록 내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이 없으면 절대 십일조를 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축복을 주셨다고 하는 믿음이 없으면 역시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조라고 하는 건 믿음이 있어야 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헌금이라고 하는 건 내 마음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헌금을 드린다고 하는 건 돈만 딸랑 내는 게 아니에요. 그 헌금 속에 내 마음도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받으실 때 돈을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마음도 함께 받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런 건 어떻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아니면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실직을 해서 내가 돈을 한 푼도 벌지 못해서 그러면 십일조를 드릴 수 있나요? 못 드리는 거지요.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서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받은 게 없습니다. 그러면 드릴 것도 없는 거예요. 물론 감사헌금 같은 거 드릴 수 있지. 적게라도 드릴 수 있지만 내가 한 달 동안 소득을 번 게 없으면 드릴 수 없는 겁니다. 반대로 오백만 원을 만약에 벌었는데 십일조를 십만 원 드렸어. 그러면 이건 십일조인가요? 아닌가요? 십일조입니다. 왜? 내가 십일조 헌금 봉투에 넣어서 하나님 앞에 드렸잖아요. 그러면 그건 십일조예요. 그런데 그 십일조는 온전한 십일조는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온전한 십일조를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나는 모르지.
그러나 드리는 본인은 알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받으시는 하나님도 아십니다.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헌금 생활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과 나하고의 일대일 관계예요. 그 누구도 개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에서는 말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쏟을 것이 없도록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무슨 십일조를 드리라고요? 온전한 십일조. 그냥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한 것이 아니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그러면 내가 하늘의 창고문을 열어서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리라. 할렐루야. 저는 시곡교회 담임 목사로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물질의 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그냥 십일조도 아니고 온전한 걸 드릴 때 주님께서 받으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제가 박천제일교회 교육 전도사로 있었을 때, 그때 스물여섯 살입니다. 결혼하기 전이었는데요. 교육 전도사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헌금을 거기서 이제 읽어주시거든요. 우리 교회 정도만한 교회였는데 어떤 아무개 집사님이 이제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도 또 십일조를 드렸어요. 그 다음 주에도 십일조를 매주마다 드리는 거예요. 매주마다. 그래 제가 생각하기에 야, 저분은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인가 보다. 어떻게 그렇게 매주마다 십일조를 드리지? 항상 궁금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서로 이제 만날 기회가 있어서 내가 물어봤어. 궁금한 건 못 견디거든. 좀 물어봐야 돼. 집사님 어떻게 매주마다 십일조를 드리세요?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래요. 자기 택시 운전기사래. 예? 택시 운전기사 돈을 많이 버시나? 택시를 한 수십 대 대고 있습니까? 어? 그게 아니고 월요일 날 이제 운전을 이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태운 손님이 이제 요금을 내면 그거만 딱 구별한대요. 둘째 날 시작할 때 첫 번째 손님이 뭐 기본 요금 삼천 원 내면 그것을 구별하고, 셋째 날 여러분 뭐 택시 타고 한 삼천 원, 오천 원 나오잖아요. 가까운 거리 갈 테니까 그거를 잘 모아가지고 돌아오는 주일날 십일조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수는 크질 않습니다. 뭐 사천 원에서 여섯 번 하면 한 이만 사천 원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사 주 되면 뭐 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인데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내 마음이 중요한 거지. 하나님 앞에 첫 번째 손님을 구별해서 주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 그 헌금에는 우리의 마음이 들어갑니다. 주님 앞에 헌금도 드리고 마음도 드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멜기세덱과 아브라함 세 번째, 아브라함의 복이 모든 족속들에게 흘러갔다. 자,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읽어봅니다. 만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여 너로 복이 되게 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는 아브라함이 복받는 백성이 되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복을 받으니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복을 받고 그 아들 이삭도 복을 받고 그 며느리 리브가도 복을 받고 손자 야곱도 복을 받고 야곱의 아들 열두 아들도 복을 받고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이제는 아브라함이 받은 그 복, 그 자녀들이 받은 복이 주변 나라들 족속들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에 보면은 복음이 어디로 갑니까? 처음에 소아시아, 터키, 튀르키예로 가고요. 그리고 또 그 복음이 유럽으로 흘러가고요. 그리고 그 복음이 돌아가지고 미국으로 건너가고요. 그리고 그 복음이 지금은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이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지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원하는 건 무엇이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믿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또 모리아산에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드리면 물질뿐만이 아니고 마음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정성을 드리면 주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공짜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살아봐서도 아시잖아요. 공짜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공짜 없어요. 우리가 우리의 작은 손으로 드리면 주님의 그 크신 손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십일조 하면 번뜩 생각나는 십일조 축복의 대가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바로 이 록펠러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얼마나 복을 많이 받았는지 십일조 계산하는 직원만 사십 명이래. 사십 명. 그러니까 돈이 이쪽 저쪽에서 막 들어오는 거예요. 사십 명이 계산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부를 누립니다. 그런데 이분이 처음부터 이렇게 믿음이 좋은 분은 아니었습니다. 이 록펠러는 석유 산업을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버는데 서른세 살 때 백만장자가 된대요. 그리고 마흔세 살 때는 미국의 최고 갑부가 되고 쉰세 살 때는 억만장자가 돼가지고 세계 최고 갑부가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었는데 행복하지는 않아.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글쎄 이분이 알로피셔라고 하는 그런 희귀병을 앓게 됩니다. 이 알로피셔라고 하는 병은 머리털이 빠지고 눈썹이 빠지고 몸이 점점 말라가는 병이에요. 불치의 병입니다. 그래 쉰다섯 살 때 그 주치의가 록펠러에게 말합니다. 회장님, 이제 앞으로 일 년밖에는 못 삽니다. 그러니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쉰다섯 살 때 그 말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날 밤 잠을 자는데 잠이 안 오지. 일 년도 안 돼서 죽는다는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수백억 아무 소용없습니다.
침대 옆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하나님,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돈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제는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돈 바라보지 않고 이제는 주님께 예배하며 주변의 이웃들을 돌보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변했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미국 전역에 교회를 세워줍니다. 록펠러 재단을 만들어가지고 어려운 이웃들을 다 돕습니다. 사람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랬더니요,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그의 삶이 행복한 삶으로 변한 거예요. 일 년이 지났는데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그러니까 내가 설교하지. 죽었으면 설교할 것도 없지. 오 년이 지났는데 안 죽었어. 오 년 지났는데, 십 년이 지났는데, 이십 년 지났는데, 아멘 좀 하세요. 남이 오래 산다니까 뭐 배, 배가 아파. 삼십 년 지났는데 안 죽었어요. 할렐루야. 몇 살까지 살았냐? 놀라지 마세요. 구십팔 세까지. 놀라는 척이라도 좀 해봐. 놀라는 척. 쉰다섯 살에 일 년도 안 돼서 죽는다고 그랬는데요. 구십팔 세까지 산 거예요. 만으로 하면 구십칠 세긴 하겠지만 어쨌든 백 세 가까이 산 거예요. 백 세 가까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십일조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드리면 주님께서 내게 건강의 복도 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믿습니다. 영혼이 잘돼야 돼. 제일 먼저요. 주님과 나하고 통해야 돼요. 그러면 범사도 잘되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하다 보면 이 도로 중앙에 있는 노란색 실선 있지요. 뭡니까? 중앙선입니다. 중앙선 넘으면 죽는 거예요. 중앙선 넘으면. 달려오는 차하고 정면 충돌하면 죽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운전하다가 한 육십 킬로미터 이제 가다가 전봇대하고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죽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이제 안전지 하잖아요. 그래서 죽지는 않고 이 갈비뼈, 늑골, 어깨뼈 다 부러지는 거예요. 그때는. 내가 달리다가 부딪혀도 이 정도인데 상대방하고 정면 충돌하면 그 충격의 두 배가 우리 몸으로 오겠지요.
중앙선은 뭐냐? 절대 넘으면 안 되는 생명선이에요. 중앙선만 넘지 않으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신앙생활하면서 중앙선이 뭐냐? 십일조와 주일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온전히 지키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가 드린 것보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상으로 채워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곡교 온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분도 시험에 들지 마시고 전부 다 은혜 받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